의사일정 제7항 안성시 사무의 민간위탁에 관한 기본조례 전부 개정조례안을 상정합니다. 김종명 행정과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십시오.
네, 행정과장 김종명입니다. 안성시 사무의 민간 위탁에 관한 기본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조례 개정 이유는 행정안전부의 자치법구 정비 계획에 따라 민원인의 권익보호를 위해 관련 사항 일부를 수정하고 사무의 민간위탁 시 계약을 체결할 때 공증의 의무 규정을 삭제하여 불필요한 절차 및 비용을 감소시키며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에 위반되는 이의 신청 기간 등을 정한 규정을 삭제하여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에 적용해 조례를 개정하고 사무의 민간위탁 시 해석상 이견이 있는 규정을 정비하며 민간위탁에 관한 기준, 대상기관 선정, 계약의 체결 등 민간위탁 절차 및 행정처리에 관한 규정을 명확히 하고자 조례를 전부 개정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민간위탁 사항 중 재계약에 관한 정의를 추가하고 위탁 승인 및 의회 동의 규정과 수탁기관의 선정 기준 및 선정 방법을 구체적으로 규정하며 민간위탁 심의위원회 의원 요건, 해촉, 제척 사유를 명시하고 수탁기관 선정 시 이의신청 기간을 법령에 맞게 정비하며 수탁기관의 의무, 재계약, 인계인수, 성과평가 등을 신설하는 사항입니다. 개정 조례안 붙임과 같으며 관계법령 발제서는 유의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 수반 사항은 해당이 없습니다. 5월 1일부터 5월 20일까지 실시한 입법 예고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그 밖에 참고사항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 그 3페이지 조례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1조는 조례 목적에 관한 사항이며 제2조는 민간위탁, 수탁기관, 위탁사무 등 조례에서 사용되는 민간위탁에 관한 용어를 정의하고 현재 재위탁으로 정의된 부분을 재위탁 및 재계약으로 구분하여 구체적으로 명시하였습니다. 다음 4페이지 제4조는 민간위탁 대상 사무의 기준 등에 관한 사항으로 행정권한의 위임 위탁에 관한 사항 제11조에 따라 민간위탁 대상 사무에 이견이 있는 시설관리 업무를 정비하였으며 민간위탁 사정 적정성 검토 사항을 신설하였습니다.
제5조는 위탁 승인 및 의회 동의에 관한 사항으로 위임사무의 경우 위임기관의 승인을 받아야 하며 자치사무의 경우 재위탁 또는 재계약 시 위탁 종료일 90일 전까지 안성시 의회 동의를 받도록 개정하였고, 민간위탁 사무 중 의회 동의 예외 사무와 민간위탁 동의안 제출 시 포함사항을 신설하였습니다. 5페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6조는 수탁기관의 선정 기준으로 조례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제7조는 수탁기관의 선정 방법으로 선정 시 공개 모집을 원칙으로 하며 선정 기준을 시 홈페이지와 공개하고 민간위탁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수탁기관을 선정하며 수탁기관 선정 후 그 결과를 시 홈페이지에 공개토록 하였습니다. 다음 6페이지 제8조는 민간위탁 심의위원회 설치에 관한 사항으로 위원회는 위탁 사무별 해당 부서에서 설치하며 민간위탁 사전 적정성 검토, 수탁기관 선정, 재계약, 이의신청, 성과평가 등을 심의합니다. 제9조는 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사항으로 위원장을 포함하여 6명 이상 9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하고 위원 자격은 현재 조례보다 구체화하여 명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위원회는 심의 안건이 있을 때 담당 부서에서 구성하며 심의 완료 후 자동 해산됩니다. 위원회 간사는 민간위탁 관련 담당 부서장이 되며 위원회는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다음 7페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10조는 위원회 해촉에 관한 사항으로 제1호부터 6호에 해당할 경우 위원을 해촉할 수 있도록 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제11조는 위원회 제척, 기피, 회피에 관한 사항으로 위원회 제척 사유를 현재 조례안보다 구체화하였으며 기피, 회피는 현재 조례안과 같습니다. 다음 8페이지 제12조는 수탁기관 선정에 대한 이의신청 사항으로 행정자치부 자치법 정비계획에 따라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에 위반되는 이의신청 기간 규정을 삭제하여 민원 처리 법률의 적용으로 이의신청 기간을 60일로 변경하고 거부 처분 재결기한 및 통지를 10일로 변경하였습니다. 또한 이의신청 시 별도의 위원회를 구성하여 심의할 수 있도록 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제13조는 수탁기관의 의무사항으로 관계 법령과 위탁계약의 준수, 선량한 관리자로서의 주의 의무, 재위탁 금지 등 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다음 9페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14조는 위탁계약 체결사항으로 행정자치부 자치법 정비계획에 따라 위탁계약 체결 시 계약 내용의 공증을 삭제하고 계약 내용을 항목별로 구체화하였으며 제15조는 위탁기관에 대한 사항으로 3년 이내로 하였습니다.
제16조는 민간위탁 재계약에 관한 사항으로 기존 수탁기관과 재계약을 하는 경우 위탁 만료 90일 전까지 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판단하도록 신설하였으며 조례안 25조의 성과평가 결과를 반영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 10페이지 제17조 위탁계약 해지 등, 제18조 책임의 소재 및 명의표시, 제19조 임계인수, 제20조 운영지원 등, 제21조 사용료 징수 등, 제22조 사무 편람 사항은 조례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11페이지 제23조는 관리 감독사항으로 위탁 처리에 대해 시장은 그 처분을 취소하거나 정지 또는 시정시킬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 수탁기관에 통보하고 미리 의견 진술 기회를 주도록 하였습니다. 제24조는 처리 상황 감사에 관한 사항으로 위탁 사무에 대해 매년 1회 이상 감사를 실시해야 하고 위법 또는 부당하다고 인정될 때에는 시정 조치와 관계 임직원에 대해 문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 12페이지 제25조는 위탁사업에 대한 성과 평가에 관한 사항으로 위탁사업의 성과를 측정하기 위해 위탁기간 만료일 90일 전까지 성과평가 결과를 시 홈페이지에 공개토록 하였습니다. 부칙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제2조는 일반적 경과조치 사항이며 제3조는 조례 전부 개정에 따른 다른 조례 개정 사항입니다. 관계 법령 발췌서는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사무의 민간위탁에 관한 기본조례 전부 개정 조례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김종명 행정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질의답변 진행합니다. 우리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에 재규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하십시오. 위원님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질의가 없으십니까?
저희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그 민간위탁 관련돼서 조례를 전부 개정하게 된 이유가 이제 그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이 이제 그 기간 관계 때문에 기간이 이제 너무 길다 보니까 민원인에 대한 처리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이제 90일을 60일로 변환하는 과정하고 또 이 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60일로 돼 있는데 그거를 빨리 처리해라. 10일 이내로 해서 이제 법제처에서도 그런 저기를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 민원 처리 관한 법률하고 연계돼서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그 계약을 체결할 때 민간위탁 계약을 체결할 때 이제 공증을 받게끔 기존의 조례가 돼 있었어요. 근데 굳이 이제 어차피 계약을 할 때는 당사자 간에 이제 서명을 하고 많이 도장도 찍고 이래서 계약을 하는 건데 그 효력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공증이 저기 할 필요성이 없다고 이렇게 법제처에서도 얘기 나왔고 지금까지 공증 문제에서 문제된 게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거 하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정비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자, 질의가 없으시면 원하는 대로 처리를 해도 되겠습니까? 예, 일단 전부 개정이 되어졌는데요. 일단 민간 위탁이 사실상 안성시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좀 많은데 또 특히 또 안성시 같은 경우에는 여러 특성상 그 재계약 부분이 반복적으로 계속 여튼 뭐 유지되는 경우도 많고요. 여튼 지금 조례가 좀 더 여튼 지금 체계적으로 좀 정비가 되어졌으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재계약 같은 경우에 그 우리 성과 평가가 됐든 그리고 여튼 연 한 차례 이상 지금 감사를 진행하도록 여튼 명시화된 거는 뭐 이전부터 규정이 사실상 있었던 것인데 사실상 그 감사가 온전하게 이루어진 것인지 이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좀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것에 대한 조치 결과나 전체적으로 조금 내부적으로 필요하다고 한다면 좀 세부적인 매뉴얼을 좀 만들어서 일관되게 좀 체크를 해 나가면서 조금 민간 그 위탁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시행해 나갔으면 하는 개인적인 좀 바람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의사일정 제7항 안성시 사무의 민간 위탁에 관한 기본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8항 안성시 읍면동 개발자문위원회 조례 폐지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김종명 행정과장님 계속해서 제안 설명해 주십시오.
네, 계속해서 안성시 읍면동 개발자문위원회 조례 폐지 조례에 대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읍면동 기능 전환에 따라 주민자치센터 및 주민자치위원회가 모든 읍면동에 설치 운영되고 있어 개발자문위원회의 목적이 상실됨에 따라 조례를 폐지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현재 관내 15개 읍면동 중 개발자문위원회를 운영하고 있는 곳은 한 곳도 없으며 주민자치위원회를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는 바 사문화된 자치법규를 정비해서 조례의 효율적 관리를 도모하고자 합니다. 관계법령 및 예산 수반사항 해당 사항 없으며 3월 18일부터 4월 9일까지 사전 입법 예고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읍면동 개발자문회 조례 폐지 조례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김종명 행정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합니다. 위원님들 혹시 질의가 있으십니까? 안종렬 위원님.
예, 안정일 의원입니다. 이 읍면동 개발자문위원회 그 조례 폐지를 이게 주민자치위원회가 형성이 될 때 그때 이제 폐지를 시켜야 되는데 저도 이제 이거 의원회기 전에 개발자문위원회를 했는데 벌써 몇 년이에요?
예.
한 7, 8년 된 거 아니야? 8년 얼추 다 돼가는 거 아니야?
예.
왜 저 폐지를 안 시키고 있었어?
이게 이제 아까 좀 전에 한 2002년도에 사실 주민자치위원회가 구성됐거든요. 2002년도에 구성한 이후에 바로 이거를 폐지하고 했어야 되는데 약간 좀 소홀했던 것 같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우리 저 황 의원님이 조례 사용 안 하는 거 그냥 다 폐지시키라고 몇 년 전부터 얘기했는데.
예, 그래서 지금 이번에 폐지하게 됐습니다. 찾아가지고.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추가적으로 의견이나 질의를 주실 위원님 계십니까? 자, 없으시면 의사일정 제8항 안성시 읍면동 개발자문위원회 조례 폐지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9항 안성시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을 상정합니다. 김종명 행정과장님 계속해서 제안 설명해 주십시오.
예, 안성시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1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조례 개정 이유는 국가 정책 및 지역 현안 사업 추진을 위한 기준인건비 및 자체 순증 인력을 정원에 반영하고 직급별 정원을 현실에 맞게 재정비하여 행정 업무의 효율성을 제고하고 2021년 안성시 조직 개편에 따라 조직 관련 일부를 수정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조례 시행에 필요한 시행규칙 관련 조문을 신설하고 국가정책 및 지원 현안 수요 등을 반영하여 정원의 총수를 1,070명에서 1,110명으로 40명 증원하며 문화예술사업소 위치를 현재 안성맞춤랜드에서 안성맞춤 아트홀로 변경하고 정원관리 기관별 직급별 정원 규정 중 정원 총계 1,070명을 1,110명으로 일반직 정원합계 1,021명을 1,061명으로 6급 이하 정원합계 961명을 1,001명으로 각각 40명을 증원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개정조례안 의안의 비용 추계서는 붙인 것 같으며 관계법령 발제서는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가름하겠습니다. 예산 수반사항은 공무원 정원 40명 증원에 따라 인건비 9억 2,363만 1,000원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5월 1일부터 5월 20일까지 실시한 입법 예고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그 밖에 참고사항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은 그 3페이지 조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2조의 2에 조례 시행에 필요한 시행규칙에 관한 조문을 신설하고 제23조 각호 외의 부분 중 정원의 총수 1,070명을 1,110명으로 같은 조 제1호 중 집행기관의 정원 1,055명을 1,095명으로 40명 증원하는 것입니다. 별표 3 문화예술사업소 위치를 현재 안성맞춤랜드 안성시 복현면 남사당로 198을 안성맞춤 아트홀 안성시 바라대길 21로 변경하고 별표 6 정원관리 기관별 직급별 정원규정란의 총계 1,070명을 1,070을 1,110으로 같은 표 일반직 개의 총계란 1,021을 1,061로 같은 표 6급 이하 소계란의 총계란 961을 1,001로 각각 40명 증원하는 것입니다. 부칙 제2조는 연초 조직 개편 이후 업무 조정 결과 조례 담당 부서를 문화체육관광과에서 문화예술사업소로 변경하는 사항입니다. 의안의 비용 추계서는 붙인 것 같으며 관계법령 발제서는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김종무 행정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합니다. 위원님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질의하십시오.
안전열 위원님.
예, 과장님, 이번에 엊그저께 시험 봤던데 그 경기도 거기서 40명 뽑는 거예요?
예. 예, 예. 아닙니다. 거기는 이제 우리 저기 이번에 전체 150명 계획인데 기존에 이제 경채는 이제 선정이 됐고 나머지 114명이 저 6월 5일 날 공채를 시험을 본 겁니다.
아, 150명 개? 예.
그분들이 이제 8월 말 정도면 저희 시청 임용이 돼서 들어올 겁니다.
예. 아, 그 저 먼저 번에 전체적인 본 거하고는 관계없고 공채로 들어오신 분들이?
예. 그러니까 2021년도 전체 이제 임용 계획을 저희가 이제 도에 의뢰하면은 도에서 그걸 전국적으로 지금 경기도 뭐 다른 시도까지 다 그게 6월 5일 날 전국적으로 시행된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또 다른 질의나 의견 주실 위원님 있으십니까? 없으신가요? 우리 조직 개편 전후로요.
네. 네.
지금 공무원 증원 인력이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총?
지금 이제 그 조직, 저희가 이제 요번에 저기 한 게 40명 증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40명 증원이 이제 그 기준인건비하고 연계돼서 거기서 이제 22명이 이제 그 국가정책 수요하고 저희가 이제 국가정책 수요에 들어간 자체 수요하고 해갖고 22명이 되고요.
네. 네.
그 외에 이제 저희 자체적으로 그 각 부서에서 뭐 지금 조직이 늘어나면서 추가로 요구한 게 이제 지역 저희 자체 수요로 해갖고 18명이 증원돼서 40명이 증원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 정원이 기존 정원이 1,070명이고 그 다음에 정책 수요가 13명, 그리고 우리 자체적으로 수요가 13명에서 이제 기준 인건비로 이게 승인을 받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18명에 대해서 이제 각 부서에서 지금 더 늘어난 부분이 뭐 공도 체육센터라든지 그 세부적인 내용은 이따 제가 드릴 건데요. 그렇게 수요가 18명이 더 발생돼서 지금 이번에 40명을 정원을 증원하는 상황. 기준 인건비가 금액이 저희 한 940억 정도 되거든요.
네.
거기에 따른 인원이 이제 1,092명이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게 18명.
예. 좀 세부적으로 좀 그 내역 좀 주시고요.
예.
근데 우리 이번 본회에서 뭐 뒤늦게 중장기 인력 관련해서 보고를 받았습니다만, 지금 이제 집행기관 정원을 예를 들어서 40명 늘리는 지금 아닌 것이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의회 사무기구 정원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는 중기계획에 한 2025년 정도에 지금 한 명 좀 늘리는 걸로 계획이 잡혔던 것 같은데 맞나요?
예. 아닌데요. 그러니까 지금 올해가 20년이 가장 많고 대부분이 15명 정도씩 연차별로 15명 정도 그 정도 늘어나는 거로 보고 있습니다. 연도별로.
의회 사무기구 정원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의회사무기구는?
네.
의회사무기구는 혹시 인사팀장님이 보고 알고 계신가요?
그거는 별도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제 기억으로는 어제 그 본회의 때 보고하신 걸로는 2025년 돼서 어떤 한 명 증원하는 계획으로 제가 지금 일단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이제 집행기관도 집행기관이지만 일단 의회 사무과 같은 경우에도 어떤 개편을 통해서 그 홍보팀이 어떤 지금 신설이 된 상황인 것이잖아요.
예, 예,
근데 홍보팀의 여튼 이제 조직 개편을 통해서 만들어 놓긴 했는데 홍보팀에 실질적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인원이 거기도 팀제로 한 거지만 이제 팀원이라든지 이렇게 더 가야 된다고 저희가 보고 있거든요.
팀,
고민을 하겠습니다.
네.
그 부분도.
그리고 좀 전체적으로 조금 뭐 일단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뭐 병가가 됐든 그 휴가 처리하고 지금 휴직 상태에 있는 분들이 총 지금 한 몇 명 정도 되십니까?
예, 예. 지금 그 휴직 상태에 있으신 분이 이제 한 81명 정도 됩니다.
81명이요.
예, 그 중에서 이제 육아를 위해서 휴직하신 분이 한 50명 정도 되고, 질병으로 휴직하신 분이 한 뭐 대여섯 명 되고, 그리고 군대 관련돼서 입영 문제라서 한 81명 되는데 그중에서 육아휴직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육아휴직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각 부서마다 그리고 읍면동마다 이렇게 사람이 부족해가지고 좀 여러 가지 고충이 좀 많이 있습니다.
지금 휴직 상황으로 좀 그 들어가신 분들이 좀 많죠.
예, 휴직, 예, 늘어나죠.
늘어난 추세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육아휴직을 이제 보장해주는 부분이 좀 더 확대됐잖아요. 그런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그래서 또 육아 때문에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 또 저기
근데 여튼 이제 불구하고 이게 그 우리 집행기관의 정원은 여튼 조직 개편과 동시에 이제 점점 이제 이렇게 비대화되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상 그 업무 내용에 있어서 또 그리고 또 시민들이 보기에 서비스 질의 문제에 있어서는 좀 문제가 있다라는 일부 시각이 좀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
예,
그러니까 용역비는 용역비대로 계속 늘어나고 민간위탁 역시도 계속 늘어나고 근데 공무원 여튼 수는 뭐 최근에 한 그 2년 전부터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 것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직제 개편이 지금 여튼 이제 이루어졌으니까 그것에 따른 이제 필요 인력 부분에 대한 적재적소에 대한 좀 부서별 좀 균형에 맞춰갖고 좀 배치하는 계획에 좀
예. 예. 저희가 지금 이제 뭐 그 의원님도 우려하는 부분도 있고 지금 이제 인원이 많이 늘어나는 반면에 이제 행정수요가 뭐 저게다 이런 얘기도 이제 나오는 상황인데 사실 이제 민간위탁 부분에서도 그 인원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근데 민간위탁도 이제 사회복지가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많이 민간위탁이 지금 되어 있고 거기에 이제 또 인원이 또 인원이라든지 우리 경비라든지 이런 부분이 또 저기에서 그 부분을 전반적으로 판단하면은 굳이 저거를 민간위탁 줘야 되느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곤 하는데 하여튼간 그 부분을 그리고 또 임기제 뽑는 부분 이런 부분까지 잘 고려를 좀 해서 적정하게 운영을 하겠습니다.
예, 여튼 인력 활용이나 여튼 배치 부분에 대해서 좀 균형 있게 좀 체계적으로 좀 운영을 해 주십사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예,
특히 의회 사무과도 관련해서는 여튼 지방자치법 시행하면서 이제 일부 여러 가지 이제 환경적 요인이 많이 바뀔 텐데요.
예, 바뀌었네. 예, 예,
지금 현 상황 좀 충분히 인지하고 있으리라는 생각이 들고 집행기관 못지않게 좀 의회 사무기구 부분에 대한 여튼 인력 편제 부분에 있어서도 좀 균형 있게 좀 고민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팀장님 뭐 말씀 있으십니까?
네, 인사팀장 이상훈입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그 의회 사무기구 이제 정원 증원 관련해 가지고 위원장님께서 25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희 계획에는 24년에 반영 계획되어 있습니다.
네.
반영되어 있고 뭐 저기 또 향후 봐서 내년이라도 한번 검토 자세 다시 한번 해봐가지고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뭐 의회 사무과하고 좀 충분하게 협의하셔갖고 좀 진행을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의사일정 제9항 안성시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김종명 행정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